어, 여기 종로에서 어, 두 분이 오셨어요. 이승희 언니하고 이동순 언니 같이 나오세요. 어, 이동순 언니, 어, 이승희 언니 같이 나오세요. 같이 나오세요.
왜 찌삐거리고 그래?
뭐 하나 써라. 어, 동순 언니도 이거 한번 써라. 아, 그래. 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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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써라. 이래, 이리 와, 이리로.
두 분이 종로에서 오셨어요?
어, 종로에서 오셨어요.
종로?
이제 앞으로 나오실 거예요. 오케이?
애지동이야?
자, 오케이.
애지동?
자, 종로, 종로 한복판에서 오신 분입니다. 두 분이 이쪽으로 이사를 오셔서, 자, 언니 어떤 노래 할까? 같이 부를 노래 뭐? 아무거나 해. 보약 같은 친구. 여러분! 여러분! 자, 박수는, 박수는 수준에 비례, 정비례 한다니까, 박수! 야, 저, 열심히 해야지 이 양반 둘이가 오는 거예요. 박수! 박수! 아침에 눈을 뜨면, 헤이, 헤이! 자네는 좋은 친구야. 짜자자자자! 이 양반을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헤이, 헤이! 인연이 동순 언니 잘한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헤이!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헤이 헤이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인사 한번 하세요. 첫인상이 어때요? 첫인상이 어때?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대.
잘 부탁합니다.
오실 것 같아. 오실 것 같아. 오실 것 같아.
저는
자, 차렷!
저는 몇 개월 다녔었어요.
조용!
그랬다가 아 그랬다가 그 이제 멀어서 그 서울로 다니다가 가까운 데로 이사 와서 서로 이리로 오게 됐어요.
조용!
그래서 총무님도 알고 그래서 낯설지가 않고 너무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차렷! 아유, 감사합니다. 야, 보세요. 이거 한번 덮어 쓰라니까 기분 좋다니까, 진짜.